지역에서 성령 인도로 만나진 최성경 집사와 박미선 씨 사역을 사단이 김포 순복음교회 동서 다니는 동서 김강순 집사를 통해서 막았을 때 내가 하는 사역 때문에 집안이 시끄럽다고 그 사람들 사역하지 말라고 막아대자. 그러니까 정말 자연스럽게 만나진 만남이잖아, 현장에서. 그지? 복음, 교회를 다니고 있으나 복음을 못 누리고 있었고, 난 내일부터 교회 안 가 하고 있는 그 사람을 만나서 진짜 하나님이 계시네요. 하나님과 대화도 하세요. 이러면서 얘기가 됐고, 이 사람이 완전 얼굴 시꺼멓게 우울증으로 있던 것을 몇 년 전부터 보고 있던 최성경 집사님은 증인이야. 근데 어느 날 이 사람이 나 눈썹 붙이러 왔는데 너무 밝아지고 달라진 거야. 그러면서 막 하나님을 누린 이야기를 하니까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변했냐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런 만남을 주셨다 하면서 내 얘기를 했어. 그러고는 이제 최성경 집사님 나도 그 사람 만나게 해달라. 그래가지고 그분이 처음 이제 자리에 오게 돼서 말씀 운동하는 가운데 보니까 이 최성경 집사님이 김포순복음교회 집사님이야. 근데 이제 내가 그때 이제 그분하고 대화했던 이런 모든 것들이라 카톡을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보내라고 해서 다 듣게 하라고 해서 카톡 사역을 했는데, 그거를 본 우리 동서, 그것을 본 우리 이제 교회 전도사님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제 우리 교회 사람인데 이제 내가 사역을 한다 이거지. 내가 김포순복음교회 다닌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사람들 개인적으로 사역하고 다닌다 막 이러면서 교회 와서도 이 사람은 답을 못 얻어서 너무 답답하고 왜 이렇게 기복주의 메시지만 하지 않고 너무 안타까워 생각하고 있던 사람이거든. 그리고 자기 남편을 세우기 위해서 자기가 교회 안에서 막 일을 많이 하니까 진짜 남자들은 와갖고 예배밖에 안 드리는데 그러고 가야 되는데 자기는 교회 안에 있어. 남자가 외롭잖아. 남편이 땅끝인데 남편을 세울 생각을 못하고 있어가지고 자기가 그 일하던 다른 교회에서 다 내려놓고 그래 남편하고 다시 시작하자. 남편하고 같이 예배를 드리자. 이러고 이제 김포순복음교회 왔단 말이야. 오기는 왔는데 보니까 기복주의 메시지야. 맨날 축복받는 메시지 막 이런 얘기 하니까 저건 아닌데 하면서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현장에서 나를 만났는데 내가 또 김포순복음교회 다닌대. 근데 이제 내 말씀에 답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너도 만났잖아. 우리 여기도 왔었잖아. 저쪽에. 최성경 집사님이 우리 그 기숙사에 있을 때도 애기 하나 데리고 왔었잖아. 남학생 데리고 온 그분이 최성경 집사님이시거든. 근데 이제 그 사역하지 말라고 우리 교회 안 오셔도 됩니다. 막 이렇게 했잖아.